COS 브랜드는 미니멀한 룩, 직장인한테 딱인 브랜드인데요. 그런 COS 브랜드에서 이십삼 에스에스 신상이 나왔습니다. 깔끔한 룩 좋아하신 분들은 같이 보러 가실까요? 끼끼! 첫 번째 아이템은 커브햄 리넨 셔츠입니다. 셔츠 자체의 색감이 빨간색과 주황색 사이 색감인데 화사하니 너무 이쁘더라고요. 봄에 화사하게 입기 딱인 셔츠이지 않나요? 그리고 트렌드에 맞게 오버한 핏감이 셔츠입니다. 사이즈 엑스라지 백칠십육 기준으로 골반까지 오는 기장감이고요. 딱 이런 기장감이 넣어서 입어도 이쁘고 셔츠를 빼서 입어도 너무 이쁜 기장감이거든요. 셔츠를 넣어서 입으면 남친 룩, 빼서 입으면 저처럼 캐주얼한 룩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린넨 셔츠들은 까끌까끌한 느낌이 있어서 안에 반팔을 입고 입어야 되는데 COS 셔츠는 보들보들 나쁘지 않더라고요. 얇아서 여름까지 딱 가능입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푸른 계열의 셔츠 색감이라 봄에 입으면 화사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 또한 스트라이프 패턴이라 조금 더 캐주얼해 보이고요. 스트라이프 패턴 자체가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또한 정핏이 아닌 오버한 핏감이고요. 부자재 하나하나가 고급스럽더라고요. 마찬가지로 빼서 입으면 캐주얼한 룩, 넣어서 입으면 바로 남친 룩이 완성되는 셔츠입니다. 그리고 코디법은 저처럼 블랙 카고 팬츠랑 매칭해도 이쁘고요. 엄청 바지나 밝은 계열 바지를 입어도 이쁜 셔츠입니다. 추천! 세 번째는 스트라이프 롱 슬리브 티셔츠입니다. 툭 떨어지는 핏이 너무 이뻤고요. 그리고 재질이 정말 얇았습니다. 찰랑거리는 거 보이시나요? 되게 얇았어도 비침 같은 건 없었습니다. 롱 슬리브면서 얇은 재질의 매력은 툭 떨어지면서 찰랑찰랑 거리는 게 매력입니다. 이런 롱 슬리브 하나에 반바지 딱 입어주면 여름 코디도 완성! 캐주얼한 남친룩 완성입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프 디테일들이 독특하게 들어가 있어 그 자체로도 포인트가 되는 롱 슬리브입니다. 코디법은 밝은 계열보다는 어두운 바지로 가는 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깔끔한 폴로 셔츠입니다. 깔끔하게 입고 싶다 혹은 단정하게 입고 가야 할 곳이 있을 때 이 폴로 셔츠 추천드립니다. 핏도 정핏이 아닌 약간 오버한 핏감이라 평소에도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카라 부분이 있을 때 특히 단정해 보이는 것 같아서 식 있는 자리나 회사로 출근할 때 입기 딱인 티라고 생각합니다. 코디법은 저처럼 그냥 카고 팬츠를 매칭해도 되고요. 혹은 슬랙스를 입어주면 단정함 그 자체입니다. 깔끔하이 이쁘구먼. 다섯 번째 제품이고요. 더블 face cotton mesh 스웨터입니다. 재질 자체가 독특해 포인트가 되는 티셔츠이고요. 팔 부분과 넥라인 부분이 화이트로 배색 디테일이 있어서 룩이 덜 심심해 보이고 포인트가 됩니다. 그냥 봤을 때 좀 까끌까끌해 보이는데 실제로 입어봤을 때 까끌까끌한 느낌은 거의 없었습니다. 코디법은 저처럼 그냥 블랙 계열의 바지나 밝은 계열 바지를 입어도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상의가 그렇게 오버핏이 아니라 하의는 와이드하게 입는 것이 전체적으로 핏이 이쁠 것 같습니다. 단품으로 입었을 때도 이쁜 티셔츠라 봄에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니트 폴로 셔츠입니다.
그레이 색감에 화이트 색감으로 카라 부분이 배색으로 되어 있어 포인트가 딱 되지 않나요? 그리고 배색 부분이 들어가 있어 얼굴이 약간 작아 보이는 느낌도 드는 것 같습니다. 핏감도 정핏보다 약간 오버핏이라 깔끔한 남친 룩으로 딱인 것 같습니다. 카라 티셔츠라 빼서 입어도 이쁘지만 바지에 넣어서 입으면 조금 더 단정한 룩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코디법은 그레이 색감이라 어두운 계열, 밝은 계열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short sleeve ribbed 니트 셔츠입니다. 우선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톤 다운된 그린 색감이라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요. 카라 부분도 독특해서 포인트가 되며 이쁜 반팔 셔츠입니다. 재질 또한 독특했는데요. 오가닉 코튼 혼방 소재라 옷 자체가 얇아서 되게 시원한 재질이었습니다. 어깨 라인도 드랍 숄더 형태라 어깨가 좀 더 넓어 보이고요. 코디 방법은 밝은색 바지보다는 저처럼 어두운 계열의 바지가 톤 다운된 그린 색감이랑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직장인 룩에 포인트 줄 때 딱입니다.